지금 오늘 토요일인데 치즈냥하고 용감이가 지금 둘이만 밥을 먹고 있는데 아이들이 상당히 지금 겁을 먹고 있어요. 주위를 두리번거리고 저 위에 지금 조폭냥이 그 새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치즈냥이도 저 밑에서 있다가 오고, 용감이는 여기 나무에서 저 위에서 내려오더라고요. 아이고, 내려오는 게 얼마나 귀여운지. 저기 쟤가 저 위에서 딱 저러고 있으니까 아이들이, 아, 저 애가 저 봐요. 저 있죠. 딱 쟤가 여기를 정말 진짜 불안 조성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애들이 지금 치즈가 겁을 먹고 저 밑에서 살금살금 오더라고요. 쟤 때문에 그래요. 쟤가 항상 이곳을 떠나지 않고 저렇게 아이들 먹는 걸 저 눈도 그렇고 애가 보통이 아니에요. 지금 며칠째 아이들이 여기 지금 까미하고 지금 삼색이도 지금 쟤 때문에 여기에 제가 오기 전에 항상 기다리고 있는데 저 봐요. 저기 내가 그래도 눈이고 보통 아니에요. 아마 여기 사료를 놔놓으면 지가 다 먹고 다른 애들을 막 이래 못 먹게 하고 하는 것 같아요. 사료는 지금 한 톨도 없거든요. 지금 세 군데가 그렇다고 여기 너무 무한정으로 많이 놔놓을 수도 없거든요. 그래 아이들이 지금 살금살금 저 밑에서 요 묵으면서도 제가 있으니까 이제 지금은 막 안심을 하고 먹는데 살금살금 보더만은 오래 해도 겁이 나가 안 오고 저 밑에서 치서 이 애가 이래 덩치가 좋은데도 중성화를 했기 때문에 이래 힘이 없거든요. 그래가 용감이는 그래도 저 위에서 내 뻘뻘뻘 부르니까 그래도 배가 고프니까 뻘뻘뻘뻘 내려오더라고요. 근데 제가 저 애를 어떻게 해야 될지, 쟤를 잡아가 진짜 저런 애들을 정말 중성화를 시켜야 되거든요. 그래가 힘을 조금 이래 약하게 만들어야 되는데 저 눈이고 뭐고 보통이 아닙니다. 애가 겁도 안 내요. 얘 보면 겁도 없고 쟤 봐요. 저래 딱 저래 갖고 이쪽을 봐요. 딱 예의주시하고 아들 먹는 거 유업을 하고, 그러니까 내가 있어서 지금 저래 먹는데 억수로 겁을 내더라. 치즈냥이 저리 덩치가 있는데도 겁을 그래 내요. 그러니까 내가 와야 애들이 오는 이유가 제가 오기 전에 여기서 행패를 하고 그러는 것 같아요. 이제 내가 이제 있으니까 써봐요. 내가 이제 저라니까 절로 살 또 숨잖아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그래 요즘은 저쪽에서 지금 우물가에서 지금 챙겨주거든요. 우물가에서 주로 만나갖고 챙겨주고, 삼색이도 제가 워낙 좀 포악한가 봐요. 포악하니까 겁을 먹고 여기 지금 그래 내가 없으면은 아이들이 여기 이래 있지를 않아요. 그래도 저 용감이는 갈 데가 없으니까 항상 요리조리 피해갖고 이 조 자그만한 게 피해갖고 그래도 저 꼭대기 위에서 내려오더라고요. 나무 위에서. 아유, 그래도 나무를 탈 줄 알아서 다행이지. 아니면 벌써 얘도 어떻게 됐을란가 그걸 모르겠어요. 용감이가 나무를 상당히 타산처럼 잘 타요. 저 위에까지 올라가거든요. 대장냥이는 제가 나타난 이후로는 여기에는 오지도 못하고 저쪽에서 챙겨주고 들어 어떨 때는 못 만나고 그러거든요. 개냥이는 원래 여기 있는 애가 아니니까 우물가 가면 챙겨줄 수 있는데 여기 애들이 지금 사료터를 그렇다고 이래 여기 뭐 그거 할 수도 없고, 그래도 여기 말고는 할 데도 없거든요. 다른 데는 여기 주민들 너무 이래 다니고 이래 눈에 띄고 이러는 데는 저 주민들 피해를 주기 때문에 여기가 그나마 사람도 올라오지도 않고 제가 그리고 여기 딱 이래 편하게 이래 아이들 이래 진열해 놓고 주기가 좋거든요. 그러려고 여기 지금 내가 이렇게 전부 다 돌이고 뭐고 그건 막 이 지금 돌도 몇 달 한 개 한 개씩 이래 시작했으니까 이것도 몇 달 걸렸습니다. 그래갖고요 그나마 이래 편하게 이제 아이들이 돌 위에 저렇게 편하게 먹을 수 있도록 해 놓았는데, 그리고 자리가 여기는 구청에서도 사료터 지정이 된다 했거든요. 여기 자리가 그래도 주민들 조금 피해 안 가고 아이들 이래 몰아가 주기가 제일 여기가 좋거든요. 제가 조금 힘들어서 그렇지 모기한테 물리고 이 높거든요. 상당히 높아요. 이 올라오면 제가 막 여기 요 위에서 지금 밑에서 요래 해갖고 올라와야 되거든요. 저는 여기가 상당히 불편해요. 주기가 항상 올라왔다 내려왔다 막 몇 번을 해야 되니까. 근데 아이들은 여기가 사람들 이렇게 눈치 안 보고 밥 먹기에는 제일 안전한 곳이거든요. 그리고 모기가 엄청 많아도 낭이들은 또 털이 있기 때문에 괜찮은가 보더라고요. 털이 우리 이래 옷 대용을 해줘서 그랬는가. 그래도 이래 보면 저는 요 오면 막 조금 내놓으면 다 물리거든요. 그래도 여기가 그래 제일 낭이들 이래 사료 이래 나눠도 다른 여기 주민들 이래 배도 안 가고 여기 올라올 일 없으니까 저거들끼리 이래 세 군데 해놓으면 잘 먹을 수 있는데 제가 항상 걱정입니다. 지금 제가 지속적으로 아이들을 괴롭히고 있는 것 같아요. 어떻게 할 수도 없고. 용감아 어디 가니? 아이고, 이 조그만한 게 그래도 원체 나무를 잘 타니까 요리조리 피해갖고 용케도 그래도 아가 어떤 이래 그나마 이래 다른 좀 사나운 아이들한테 안 당하고 지내는 거 보면 신기해요. 막 치즈냥은 겁이 나갖고 내가 있는데도 막 두리번 두리번 살피고 저 덩치만 컸지. 그리고 중성화를 하고부터 상당히 지금 살이 찌거든요. 중성화 하기 전에는 딱 날렵하게 보기 좋게 이래 몸이 그랬는데 지금 중성화하고부터는 조금 이래 몸이 둔해졌습니다. 용감아 어디 가니? 토요일이라 오늘 여기 그래도 공원이 한산하네요. 저는 형제들 오늘 벌초 가고 하는데 저는 아이들 이래 밥 챙기주는 바람에 가지도 못했습니다. 가서 이래 오빠 이제 오빠 가던 그 가서 이래 형제들하고 재밌게 이래 놀고 이래 한다고 다 갔거든요. 근데 저는 아무리 생각해도 이래 아유, 챙겨줘야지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너무 일찍 출발을 하거든요. 6시 돼서 출발하기 때문에 제가 한 조금만 늦게 출발해도 아이들 사료나 이래 보충시켜주고 아이들 퍼뜩 불러갖고 조금씩 먹이고 갔다 올랬는데 집에서 6시부터 이래 출발을 해야 돼요. 용감아, 거기가 따뜻해. 아이고, 우리 용감이 밥 먹고 입어요. 용감아, 어? 괜찮아?
아유, 그게 따뜻하지. 어? 얘가 아직까지는 상당히 겁이 많아요. 토끼가 보면, 토끼는 엄마는, 아이고, 아이고, 용감아. 아유, 저 봐요. 이제 밥 배부르게 먹고 여기가 따시다고 지금 여기 이래 있어요. 아이고, 눈도 엄청 예뻐졌어요. 햇빛이 반사돼 갖고. 저 봐요. 또 따뜻하다고. 전에 토끼가 하늘나라로 간 새끼하고 따뜻한 자리에서 항상 저렇게 휴식 취하고 이랬거든요. 그게 따뜻해. 어? 그래. 아유, 좋아. 어쨌건, 아유, 예. 그래도 이제 제법 이래 제가 챙겨줬다고 되게 경계를 하지는 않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지금 저쪽에 개낭이가 아마 밥 먹을, 왜? 또 누가 그러노? 저 위에서 또, 저 위에서 또 쟤가 그러는 겁을 주는 것 같아요. 저 봐요. 소리 들리죠? 저 봐요. 왜 그러니? 저 봐요. 얘가 딱 내려와 갖고 이래 행패를 해요. 저. 왜 그러니? 어? 너가 이래 늦게 와갖고 행패를 하고 그러니? 어? 아유, 내가 없으면 이런다니까요. 제가 와갖고. 잠깐. 세상에. 아니, 왜 그러는데? 저 봐요. 저 가죠. 아, 내가 없으면. 그러니까 치즈냥이가 저래 겁없이 이래 내려와 갖고 저러는 애는 없었거든요. 그러니까 치즈냥이가 저래 자꾸 겁을 먹어요. 제가 워낙 포악하니까. 아, 저 봐요. 겁도 안 내고. 까미가, 까미야, 어서 온나. 아이고, 까미야. 까미야. 빨리 와, 그래. 밥 먹자. 빨리 온나, 그래. 까미도 요즘은 그러니까 일찍 여기 안 와요. 제 목소리가 들려야 오거든요. 제가 워낙 저렇게 덧세게 저러니까 아이들이 겁을 먹고 자꾸 이래요.
까미야 내려와. 그러니까 여기 제가 와야 아이들이 하나둘 지금 나타나고 그러거든요. 지금도 방금 내 잠깐 없는 새에 막 치즈냥이를 막 이래 해갖고 제가 잠깐 저 밑에 용감이 따라 같이 이래 아우 아우 그러니까 용감이고 뭐고 애들이 전부 다 지금 새한테 겁을 먹고. 용감아, 용감이는 봐요. 아우 따뜻하게 거기 있네. 용감이는 지금 많이 먹었거든요. 저 그루밍하고. 제가 지금 쟤만 없으면 여기 와갖고 저렇게 행패를 하니까 지금 아이들이 제가 이래 와야 이래 까미고 뭐고 이제 까미야 왔어? 까미고 뭐고 이제 제가 항상 제 목소리가 이제 나야 이제 이래 오거든요. 그래가 아이들이 내 두리번거리고 이래요. 쟤 때문에. 밥 챙겨줄게. 어? 쟤를 어떻게 해야 될지. 까미야. 까미도 내 뒤를 보잖아요. 제가 그만큼 강하니까 애들이 꼼짝을 못해요. 여기 지금 애들. 밥 챙겨줄게. 그래. 까미 밥 챙겨주고 또 이래 있다 보면 삼색이고 대장냥이고 서서히 이래 나타나거든요. 제가 너무 포악하고 막 세니까 막 내도 막 있으면 막 이래 하고 색 갚이고 또 오고 그런다니까요. 하여튼 어쨌건 다들 주말 잘 보내시고요. 어쨌건 좋은 하루 되십시오. 까미 밥 챙겨주고 아이들 챙겨주고요. 좀 늦게 오는 애들 챙겨주고 저쪽에 가서도 또 챙겨주고 해야 되거든요. 제가 이 편집을 잘 못하기 때문에 이 화면 영상 해가 이래 붙여갖고를 못합니다. 그래서 <laughs> 화면 영상 종료되고 나면 <laughs> 다 다시 이래 찍은 거를 이래 붙이가 하지를 못해요. 그래서 <laughs> 다른 애들 영상을 이래 잘 이래 뒤에 오는 애들 먹는 애들은 이 영상을 찍어 갖고 올리지는 못하거든요. 그렇다고 계속 딴 펜으로 할 수도 없고 해서 하여튼 다들 좋은 하루 되십시오.